베란다농부아저씨 베란다 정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소개, 어제 분갈이한 장수매, 팔방, 벗나무, 갑주야매, 잎이 엄청 돋아난 장수매. 어느새 깨닫지 못한 때에 벌써 이만큼 꽃도 피고 잎도 많이 자랐습니다. 느티나무, 구굴목서, 철쭉, 무궁화나무, 중국단풍, 사자두, 삼단풍, 그리고 청희단풍입니다. 황금짜보. 이번 주말에는 요 아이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사과나무도 분갈이 해줄 거고요. 석화에도 분갈이 해주고요. 백장수매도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오, 백장수매 잎이 났네. 오, 몰랐는데 새순이 엄청 돋네요. 오, 신기신기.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네요. 자, 빨리 분갈이 해줘야겠습니다. 자동 관수는 다음 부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성되는 대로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케이지 안에 마사토 꾹꾹 눌러 채워서 보강할 예정입니다. 높이가 너무 낮은 것 같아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뿅.